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16장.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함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요즘 사회는 외모 지상주의 또 외형 지상주의의 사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많은 겉모습에 현혹되고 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요즘에 어떤 것에 주로 관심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외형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패션도 있고 또 홈쇼핑, 그리고 자동차, 집, 우리의 직업과 직위, 그리고 우리의 돈, 모든 자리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외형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날 나의 마음을 가장 끌고 있는 이 세상의 외모, 외형은 무엇인가? 그것들로부터 나는 어떻게 나 자신을 지켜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으러 찾으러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일전에 사울 왕을 기름 부어 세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 기름을 가지고 두 번째 왕을 찾아가게 된 것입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 이새의 집안의 사람들을 만나서 그 아들들 중에 한 명에게 기름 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이제 사무엘은 가서 그 아들들 중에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한 명에게 기름을 부으면 되는데, 사무엘은 첫째인 엘리압을 보고 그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엘리압은 준수하고 아주 멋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외모가 굉장히 지도자 같은 왕 같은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은 이전에도 사울 왕을 세울 때 사울 왕이 남들보다 키가 머리 한 개 정도나 더 크고 또 외모가 굉장히 준수하고 또 멋있는 사람임을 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엘리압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 될 만한 사람이다 라고 판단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중심을 본다. 그는 이미 내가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을 세웠던 그 경험에 의해서 정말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을 세웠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우리 사람의 보는 눈과는 전혀 다르셔서 그 사람의 마음과 중심을 먼저 바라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는 사실을 잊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또 높임받고 칭찬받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멋있게, 조금이라도 더 세련되게, 조금이라도 더 화려하게, 비싸고 좋고 고상한 것들만 찾아 나서는 것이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사실상 이런 우리의 외적인 것들은 나의 본질적인 면들을 가리기 위해서 치장하는 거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스스로의 벗은 것을 가리기 위해서 나뭇잎으로 몸을 가렸던 것처럼 우리는 나를 가리고 또 나에게 씌워줄 그런 가면들을 찾아 이 세상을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의 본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죄인입니다. 죄가 많고 거짓이 많고 허분이 많고 너무나 연약한 것이 우리의 실제 모습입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더 잘 포장해 갈까? 가려갈까? 그래서 외모지상주의, 외형지상주의라는 것은 우리가 더 거짓을 만들어내고 스스로의 가면을 씌워가는 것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갈 수밖에 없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원하는 사람은 그 마음 또 그 중심을 당당하게 떳떳하게 드러내놓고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감출 것이 많은 사람들은 항상 남들보다 더 열심히 경쟁적으로 살아가겠지만 감출 것이 없고 진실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이라도 자신의 어떤 외형의 형태라도 그것이 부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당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본 모습을 인정하시고 알아주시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그의 모습은 더 당당하고 빛이 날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새의 여러 아들들을 다 본 다음에 그들이 다 마음의 감동을 주지 못하자 또 다른 아들이 없냐라고 이새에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멀리서 양을 치고 있던 막내 다윗을 불러오죠. 사무엘은 다윗을 보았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사무엘이 다윗을 보았을 때 그의 볼이 붉었다. 그리고 눈에 총기가 있었으며 얼굴이 아름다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을 보았을 때, 그의 얼굴을 보았을 때 꾸미지 않은 그 모습에서도, 작고 연약해 보이는 그 외형에서도 그 눈 속에 하나님이 주신 총기와 지혜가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들이 있는 그 가운데에서 사무엘은 이제 기름을 부어 다윗을 왕으로 세웁니다. 이제 사무엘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기름 부어 다윗을 세운 순간부터 하나님의 영이 다윗에게 충만하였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은 비록 외적인 모습이 그 형들이나 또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약해 보이고 작아 보였을진 몰라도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능력이 크게 감동되었다. 그래서 다윗은 이후의 삶에서 자기가 왜소하고 또 작고 연약한 것으로 인해 움츠러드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가 충만하여서 모든 일에 담대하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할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간혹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들을 때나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나 우리가 기도할 때 평소에 내가 하지 못했던 어떤 결단과 또 다짐들, 새로운 삶을 살겠노라 나서는 그런 용기들이 일어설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다윗은 그런 삶을 기름 부음 받은 이후로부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그 생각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그를 채워주시고 그의 모든 외적인 부족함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주셔서 이후로 이 작은 소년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 수많은 연단을 거쳐 그 모든 연단들도 하나님 능력으로 능히 이겨내고 마침내 이 나라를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민족의 나라로 세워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많은 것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향하는 곳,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지금 내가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그것이 바로 나의 외적인 것이라면, 나의 겉모습을 채워가는 것이라면 이제 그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나의 마음을 보시는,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옮겨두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자 할 때 세상의 거짓된 능력이 아닌 진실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채워주시고 내가 할 수 없었던 수많은 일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런 마음의 감동과 고백으로 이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님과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러 가는 과정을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사무엘의 눈으로도 외적으로 강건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는 그 첫째 엘리압, 그리고 수많은 형제들이 왕이 될 만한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지만 연약하지만 다윗처럼 그 눈에 총기가 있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중심이 확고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함께하여 주시며 그를 기름 부어 세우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 주십니다. 이 어두운 세상 그리고 혼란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것에 미혹되겠지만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외적인 거짓의 모습들을 다 버리고 주님만을 향할 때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